대학교를 졸업하면 이제 꼭 해외여행을 가야겠다.
음.
대학교 졸업하자마자 이제 호텔에 입사를 해서 어, 모아둔 돈으로 이제 해외여행을 다니기 시작했어요.
네.
배낭여행.
음.
한 번 나가면 이제 뭐 삼 개월씩 나가고 어, 이런 여행을 그걸 십 년 동안 이제 하면서 살았던 거예요.
음.
여행을 다니기 위해서 그냥 저는 네, <laughs> 돈을 벌고.
돈을 벌고. 실제로 외국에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분들이 많이 있대요.
네.
한 육 개월을 열심히 일을 하는데 할 수 있는 일을 육 개월까지만 딱 하고 남은 육 개월은 여행하는 거예요.
음.
그런 분들이 꽤 많대요.
네. 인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였던 것 같아요.
네.
그냥 그때는 평범한 회사원이었던 애들이 어, 어느 순간 이제 지위가 생기고 그리고 자기 가게를 하고 번듯한 사장님이 되어 있고 어?
음. 음.
나는 지금 가진 것도 없고 <laughs> 내 일을 할 때다.
자리를 잡아야겠다.
어, 어, 자리를 잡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, 집에 앉아서 막 브이제이 특공대 같은 걸 좀 유심히 <laughs> 봤어요. 워낙 다양한 직업이 나오니까. 아, 근데 거기서 식빵 가게를 방영한 걸 본 거예요.
아. 예.
저거다.
아, 식빵 가게다.
<laughs> 제가 제 빵 학원에 등록을 했어요. 이제 졸업을 했어요.
예.
자격증을 땄고요.
예.
근데 자격증만 땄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
음.
어, 서울에서 내려온 빵집이 있었어요.
예.
저 무료로 써주시면 안 되냐고 두 시간씩 이제 거기 와서 이제 샌드위치 알바를 했어요.
예.
제가 손이 좀 빨라요. 금방 싸거든요.
예, 예.
남은 시간에 제가 뭐 도와드릴까요? 하면서 이제 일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<laughs> 발을 담그기 시작한 거예요.
예.
그래서 두 시간 알바가 이제 여덟 시간 알바가 됐죠.
예. 음.
네, 계속 빵 일을 했는데 여자한테 빵 일은 너무 힘들어요. 반죽도 무겁고 네, 새벽에 일어나기도 하고 힘들었어요, 몸이.
그 새벽에 일어나야 되잖아요.
어느 순간 몸이 좀 망가져 있어서 어, 어쩔 수 없이 그만두는 어, 상황이 오는데 배운 게 그것밖에 없는데 이 일을 계속 하고 싶은 거예요.
아. 음.
근데 빵 일을 하다 보면 저희 디저트도 이제 할 때가 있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 디저트에 이렇게 데코하는 거에 두각을 나타내서 <laughs> 빵 일은 그냥 과감하게 버리고 디저트를 해야겠다 싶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디저트를 독학하기 시작했죠.
아, 잘해서. 예. 뭐 초라하게 느낄 수도 있고 일시적인 거니까 이게 당장 나한테 뭔가 자리를 잡는데 도움이 전혀 안 될 것 같으니까 결국에는 아무것도 못하고 시작을 아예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.
음. 네.
근데 사장님 얘기 들어보면은 여행을 한참 갔다 와서 자리 잡은 친구들을 보면서 그런 걸 하려고 망설인 게 아니라 그냥 할 수 있는 것부터 바로 하신 거잖아요.
네.
오히려 또 그렇게 샌드위치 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진짜 자리를 잡은 소재가 됐던 디저트를 찾아낸 거잖아요.
네.
그 과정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.
이게 과연 나한테 맞는 걸까? 이런 고민을 하느라고 그냥 잠을 못 잔 상태에서 계속 디저트만 계속 만들었어요.
아, 아.
집에서 네.
아, 진짜 그냥 수면 부족이었구나.
<laughs> 그냥 눈 뜨면 케이크 만들고 그거를 일 년 내내 집 안에서만 생활했어요.
아, 네.
왜냐면 이 디저트가 나한테 맞는 걸까? 하, 내가 해도 될까?
저도 사장님 자주 뵌 건 아니지만 성격이 느긋하고 여유 있고 자신만만한 그런 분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또 예전에 그렇게 힘든 경험을 많이 하셨던 거네요.
네, 저는 엄청 많죠.
고생 없이 큰 것 같이 보였어요.
<laughs> 아니, 어, 얼마 전에도 제가 그 얘기를 똑같이 들었어요.
<laughs> 아, 진짜요?
곱게 잘 자란 친구가 네.
예. 하는 느낌, 예, 가게 느낌.
네, 하는 느낌이라고 제 주변 인디안 썸머 사장님께서 <laughs> 말씀하시더라고요.
신기하네요.
음. 그냥 동네 분들이 뭘 안 사 먹어도 왔다 갔다 하면서 얘기할 수 있는 장소, 그러니까 구멍가게 역할을 하고 싶었어요.
음. 음.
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디저트로만은 안 될 것 같은 거예요. 제가 커피 분야는 전혀 몰라가지고 진짜 많이 고민했어요.
음.
근데 마침 어, 제 중학교 동창이 카페를 하고 있어서 그 친구한테 이제 털어놨어요.
아.
음, 할 수 있어. 도와주겠대요. 한 달 동안 내내 붙어서 커피 교육을 받았죠. 그리고 원두를 고르는 것도 약간 저희 디저트는 많이 독특하지 않은 원두를 이제 찾는 게 제일 컸어요.
아, 그, 그런 게 다 의도가 있구나.
네.
어.
네, 원두를 고르는 것도 한 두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진짜 유명한 원두를 다 불러서 먹어봤던 것 같아요.
원래 완벽주의 성향이 있었어요, 성격에?
네, 그리고 예민해요.
거의 한 몇 년 동안 준비를 한 거네요. 근데 그 사이에 돈을 못 벌면 그런 거 좀 불안하고 그렇진 않았어요?
네, 그것도 컸어요. 뭐 몇만 원, 몇십만 원 나가는 게 아니고 막 천 단위로 나가기 때문에 맨 똑같이 구현을 해야 되잖아요.
네. 네, 네.
그래서 재료값이 워낙 많이 들었는데 저한테는 진짜 계속 일을 안 하던 상황이고, 근데도 이런 상태로 오픈하고 싶진 않았어요. 나중에는 돈이 점점 나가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. 아, 이건 나에 대한 투자야. 그 나에게 지금 어, 투자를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니까 좀 마음이 편해졌어요.
네. 그러니까 주식쟁이잖아요, 제가.
네. <laughs>
저도 일 년 단위로 돈을 번다고 하면은 십일 개월은 기분이 나빠요. <laughs> 계속 손실이에요.
네.
그래서 내가 이거를 보유를 한다고 도, 돈이 되나 그러는데 나중에 그게 다 뒤집어져.
음.
한 번에 오르고. 약간 계단식 성장이라고 그러잖아요. 내가 노력하고 뭔가 티가 안 나는 기간은 그게 투자가 됐던 사업이 됐던 뭐 어떤 그런 기술이나 자기의 능력이 됐던 똑같은 것 같아요.
음.
뭔가 노력을 해도 티가 안 나는 그 구간을 근데 못 견디면 성취라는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.
음.
아, 뭐 일 년 했는데 안 되네. 그러고 또 딴 거 시작하고 그러면 또 그게 일 년이 걸리잖아요. 완벽주의 성향이 있고 그래서 오히려 시작을 못하는 분이라고 하면은 방금 말씀하신 그런 마인드 컨트롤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
지금은 내가 이거를 준비만 하고 있지만 잘 될 거야. 그런 자기 확신인데 사실 그게 확신이 있으면 그대로 흘러가는 경우가 많잖아요.
네.
예, 되게 멋있네요. 아, 이렇게 멋있는 분인지 몰랐어요.
아니, 살려고. <laughs>
<laughs>